안녕하세요, 세라입니다. 색연필 보태니컬 아트 기초특강 제삼 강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 강에서 배울 내용은 곡선을 사용해서 꽃잎 채색하는 방법과 자연스럽게 잎맥을 만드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곡선을 사용해서 그릴 꽃잎은 요 장미꽃잎인데요. 장미꽃잎 하나만 제대로 배우셔도 곡선을 자연스럽게 사용하는 방법을 쉽게 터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요거를 그려볼 건데, 장미꽃잎 제가 도안이랑 오늘 사용할 준비물들 게시판에 올려드렸거든요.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도안을 복사하셔가지고 전사하는 방법 제가 이 강 때 알려드렸잖아요. 이렇게 제도 패드에 전사를 하셔가지고 밑선을 이렇게 색연필로 따가지고 오시면 되거든요. 색연필은 좋아하는 색깔 아무거나 준비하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백이십칠 번 핑크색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도 신나게 특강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밑색을 한번 깔아볼 건데요. 색연필 심은 이렇게 뾰족하게 준비해 주시고요. 보시게 되면은 꽃잎이 가지고 있는 잎맥을 이렇게 그려놨잖아요, 여러분. 잎맥을 자연스럽게 비워가면서 잎맥 표현하는 방법도 같이 알려드릴 거거든요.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을 빼시고 곡선, 곡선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시다가 잎맥이 있는 선에서 앞쪽이든 뒤쪽이든 상관없어요. 공간을 아주 얇게 비워줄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공간을 살짝 비워주세요, 여러분. 곡선, 곡선 쓰시다가 이렇게 잎맥이 있는 자리에서 살짝 비워주시고 또 잎맥 하나 그려주시고 힘을 빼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꽃잎의 형태에 맞게 꽃잎이 흐르는 방향을 자세하게 관찰하셔야 돼요, 여러분. 꽃잎이 보면 요런 식으로 해서 요렇게 흐르죠, 여러분. 요렇게 흘러간다는 거를 생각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여기도 꽃잎은 요런 식으로 흘러가요, 여러분. 방향성을 잘 생각하시면서 베이스를 차분하게 깔아줄 거예요, 여러분. 자, 요렇게 흘러간다. 요거 생각해 주시고, 우선 한쪽 면부터 잎맥도 생각하시면서 비워서 차분하게 같은 필압으로 잎맥을 만드는 방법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뭐 어디 배우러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잎맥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는 곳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일단 알려주는 방법이 우선이에요. <laughs> 요렇게 공간을 비우는 방법도 알고 있으면 좋으니까 두 가지 방법을 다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힘 빼시고 계속 곡선. 장미의 꽃잎을 보게 되면은 중앙 잎맥이 상당히 도드라져 있어요, 여러분.
중앙 잎맥은 정확하게 비워주시고 그다음에 흐르는 방향대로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디로 흐르나 관찰 많이 해주시고 심은 계속해서 뾰족하게 유지해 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힘 빼주시고 곡선 위에 접혀있는 부분은 맨 마지막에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 몸뚱아리 있는 색부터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짧은 선 짧은 선 쓰시면 됩니다. 짧은 선 짧은 선 쓰셔서 연결 연결 잘 하신 다음에 면을 만드는 작업부터 진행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연스럽게 꽃잎이 흐름을 준다 생각하시고 잎맥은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안 똑같아도 돼. 어, 이런 잎맥도 있고 저런 잎맥도 있는 거지. 어떻게 똑같이 그려. <laughs> 자, 오늘 하는 수업도 라이브도 했으니까요. 여러분 보시면서 어, 잎맥 만드는 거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라이브 보시게 되면은 조금 더 천천히 자세하게 보실 수 있으니까 도움을 조금 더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배 부분이 볼록하게 올라가 있잖아요. 올라가 있는 곳은 밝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내려가 있는 부분은 어둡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색연필 한 자루로 표현할 거기 때문에 배 부분에서는 힘을 빼서 밝게 만들어 주시고 이쪽 뒤쪽으로 넘어가는 부분, 다음에 이쪽으로 꺼지는 부분은 여러 번 칠해서 어둡게 만들어 줄 거예요. 여러분 요거를 일단은 생각을 해주시고 한 번 더 올려줄 거예요. 자, 힘을 빼시고 자, 한 번 더 올릴 때는 조금 더 정확하게 이제 잎맥 있는 부분에 라인도 확실하게 잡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둥근 물체를 표현할 때 여기가 밝게 되고 이쪽 부분이 어둡게 되면은 볼록하게 보여요, 여러분. 그래서 가장자리에서부터 힘을 줘서 착 하고 당겨주세요. 당길 때도 곡선으로 당기면서 착, 착, 착 당기는 게 여기가 날리는 선이 들어갈 수 있도록 당겨주세요. 자, 곡선 계속 곡선 쓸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에 어두운 부분이 이쪽으로 쑥 꺼진 부분이 있죠. 내가 가지고 있는 필압 중에 제일 센 필압으로 넘어가는 부분을 이렇게 색 올려줄 거예요. 힘줘요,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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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세게 주시고, 자, 연결해서 면을 만들어 줄 거야 라는 생각으로 힘을 착 착 착 주면서 곡선으로 당겨주세요, 여러분. 자, 날리는 선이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힘, 힘. 반대쪽 부분, 어두운 부분에 중앙 잎맥의 라인을 살짝 요렇게 그어주세요, 여러분. 지금 착착착 당겼잖아요. 여기가 만약에 일에서 오의 힘 중에 오가 제일 세다면 오의 힘으로 당겼다면 이쪽은 삼의 힘으로 당겨주시면 돼요. 아, 나 삼의 힘 잘 모르겠어. 필압 조절이 또 안 돼. <laughs> 이럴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부분에서는 두세 번 올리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연스럽게 날리는 선과 연결이 돼서 밑으로 내리는 선이 면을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당겨서 하나의 면에서 색깔이 두 개가 나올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자, 계속해서 연결해서 힘을 살짝 빼주신 다음에 흐르는 방향을 잘 생각하면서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여러분. 요 배 부분이 있는 부분이 제일 밝다고 했잖아요. 내려오면서 힘을 더 빼주시는 거예요. 날리는 선, 곡선 어디로 흐르나 잘 보시면서 요렇게 진해야 될 부분에 색이 덜 들어간 부분이 있으면은 한 번 더 챙겨서 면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면이 깔끔하게 나올 수 있도록 요렇게 챙겨주세요, 여러분. 계속해서 몇 번 더 색을 챙겨주면서 전체적인 형태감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여러분. 중앙 잎맥 있는 쪽에 라인부터 잡아주도록 할게요. 이쪽 어둠이 있는 쪽보다는 조금 연하게 라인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여러분. 한 삼의 힘으로, 삼의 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두 번, 세 번 올리시면 됩니다, 여러분. 똑같아요. 잎맥 비우면서 이렇게 색을 올려주도록 할게요. 볼록해야 되는 부분이 밝아야 되니까 그 부분에서는 힘을 조금 빼주시고 다음에 나머지 부분에는 색을 여러 번 덧입혀서 조금 진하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때도 선은 계속해서 곡선이에요, 여러분. 곡선을 계속 신경을 써야 되는 이유가 여러 가지 선이 바닥색부터 중간색까지에 막 깔리게 되면은 면이 되게 지저분하게 보여요, 여러분. 그래서 처음에 사용했던 그 방향을 생각을 하시고 색을 올려주시게 되면은 조금 깔끔하게 면이 만들어지면서 색을 입혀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다음에 넘어가는 요 부분 진해야 돼요, 여러분. 요쪽에서 썼던 오 번의 필압으로 힘을 딱 주셔서 넘어가는 거를 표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 번 쌓아서 밀도감을 올려주는 것도 좋지만 계속 같은 필압으로 엥 하고 올려가지고는 이런 센 필압의 선이 또 안 나와요, 여러분. 그냥 매끈하게만 나올 뿐이거든요. 이렇게 진하게 들어가야 될 부분은 한 번에 힘을 줘서 색연필을 다루는 연습도 해주시면 좋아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밝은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선 힘을 살짝 빼주시고 그 다음엔 연결, 흐르는 방향 생각하시면서 연결, 힘 빼시고 연결할 때는 최대한 힘을 빼주시고 일단은 연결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힘 빼시고 촘촘하게 연결해 주세요, 여러분. 자, 이제 디테일을 좀 찾아볼 건데 여러분, 여기가 볼록하고 이쪽 밑에가 살짝 어두워야 돼요, 여러분. 그래야지 요렇게 넘어가 보이고, 다음 여기가 어둡고, 다음 여기, 다음에 여기가 어두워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한 중간색 톤 밑에 쪽 부분에 한 번 더 올려줄 거야. 자, 벅벅벅 칠하지 마시고 어, 내 선 하나하나에 집중을 좀 해주세요, 여러분.
내가 지금 곡선을 쓰고 있나, 필압은 어느 정도 주고 있나, 요런 거를 생각을 조금 해주시게 되면은 그림이 조금 더 아름답게 나오죠, 여러분. 천천히 요런 거 하나 그리시다 보면은 시간 잘 가요, 여러분. 진짜 꽃잎 하나지만 요 하나 그려가지고 액자 딱 해놓으시면 정말 예쁘거든요. 자, 요렇게 디테일을 살짝 찾아주시고 촘촘하게 색을 정확하게 올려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여러 번 색을 올리는 이유는 밀도감 때문이에요, 여러분. 밀도감이 높아질수록 그림 퀄리티가 좋아지거든요. 컬러링 북을 하시든 그림을 모작을 하시든 예쁜 꽃사진 찍어 놓은 거 그림을 이렇게 그리실 때도 여러 번 덧칠하면서 올려보는 요 기법을 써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여러분. 배 부분에 진하게 색깔이 안 올라가도록 계속 신경을 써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요걸 하다 보면은 잎맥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laughs> 아, 저도 가끔 잎맥이 없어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하다 보면은 음, 정신줄 까딱 잘못 놓으면은 잎맥이 없어져 있어. <laughs> 내가 만든 잎맥을 없애지 않도록 계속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여러분. 자, 요렇게 넣고 났으면은 대략의 형태감과 색감은 다 들어갔어요. 자, 심 최대한 뾰족하게 깎아주시고 라인을 잡아줄 거예요, 여러분. 라인을 깔끔하게 잡는 게 보태니컬 아트의 묘미거든요. 들어가 있는 부분은 어둡다고 생각하시고 힘을 좀 주시고 나와 있는 부분에서 힘을 조금 빼주시고, 자, 라인 깔끔하게 잡아주도록 할게요. 한 번에 부악 하고 끄지 마시고 들어간 부분에서만 힘을 주시고 나와 있는 부분에서는 얇은 선으로 살짝 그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라인을 잡고 나셨으면 그대로 두시면 안 돼요. 라인에서부터 색을 당겨서 올라오셔야 되거든요. 색을 당겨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도록. 그러니까 라인이 너무 팍 하고 튀면은 그림이 촌스러워 보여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라인에서부터 색을 당겨서 조금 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도록. 이게 자연물이잖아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일러스트처럼 라인을 동동동 뜨게 딱 잡아 놓으시면은 조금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라인을 잡으시고 나셨으면 라인에서부터 색을 당겨서 밑으로 가지고 내려오시는 요 작업은 꼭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여러분. 이제 라인에서 튀어나가면 안 되겠죠, 여러분. <laughs> 금 밟으면 죽는다 뭐 이런 생각으로 <laughs> 금을 밟지 않도록 이렇게 당겨서 색을 밑으로 가지고 내려오시게 되면 깔끔하게 잡힌 라인은 라인대로 살고 그다음에 색은 색대로 자연스럽게 종이에 입혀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색을 올렸으면 항상 한 번 더 올려서 안정화를 시켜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어느 부분만 색팀이 팍 하고 일어나지 않도록 색을 계속해서 풀어나가는 작업. 그러니까 우리 이 강 때 그라데이션 배웠잖아요. 어, 그 기법을 계속해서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하시면서 디테일, 잎맥 너무 도드라지는 부분, 굵게 남아있다 하는 부분은 조금씩 조금씩 더 줄여주세요, 여러분. 잎맥이 있지만 너무 도드라지면 또 안 이뻐.
관찰을 해보시면 상당히 잎맥이 얇게 보이거든요. 계속 잎맥 챙겨주시면서 너무 굵고 투박하게 남아있지 않도록 잎맥을 관리를 해주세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꽃잎이 말려있는 부분 있죠. 라인을 살짝 요렇게 잡아주세요, 여러분. 여기를 튀어나가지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라인을 살짝 잡아주신 다음에 가장자리에서 안쪽으로 곡선으로 요렇게 당겨주시면 되는데 요 끝까지 색이 다 안 들어갈 거예요. 끝까지 색이 안 들어가게 짧은 선으로 되게 신경을 써서 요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끝이 날리는 선으로 끝까지 색이 안 들어가게 공간을 살짝 비울 거예요. 일 강에서 배웠던 U자선 있죠. 그거를 여기에 쓰실 수가 있어요. 자, 한번 써볼게요. U자선 한 번에 되진 않아요, 여러분. 이것저것 그려가면서 U자선은 손에 익을 수 있는 건데 일단은 요렇게 U자선을 쓰시면 됩니다. 자, U자선 안 쓰셔도 돼요. 굳이 굳이 U자선 안 써도 돼. 곡선만 잘해도 충분해. <laughs> 자, 곡선 요렇게 써서 형태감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튀어나간 부분이 있으면 다시 라인 다시 한 번 더 잡아주시고, 접힌 부분이 생기게 되면 그 밑에 부분은 살짝 더 어둡게 칠해 주셔야지 공간이 떠 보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밑에 부분을 살짝 조금 더 어둡게 그림을 그리시면서 멀리서 보세요, 여러분. 멀리서 보면서 이게 좀 밋밋해 보이는데? <laughs> 이런 느낌이 받으신다면은 빛과 어둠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돼요. 아, 접히니까 그쪽 밑에 부분 어두워야 되겠구나. 그래야지 입체감이 살겠구나. 요런 거를 계속 파악을 하시면서 그림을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여기가 요렇게 말렸잖아요, 여러분. 이 가장자리 있는 부분이 더 어두워야 돼요. 근데 여기를 그냥 라인을 진하게 그어버리게 되면은 조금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더 짧은 선으로 한 번 더 당겨서 넣어줄 거예요. 보태는 한 번에 절대 되지 않아요, 여러분. 계속해서 색을 올려가면서 그림을 완성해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잎맥을 이렇게 허옇게 다 비워놓으면 안 돼요. 자세하게 보시면은 색이 어쨌든 간에 물체 안에 다 들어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공간을 다시 한 번 더 메꿔줄 건데, 이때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제일 힘없는 피랍 <laughs> 손에서 아예 힘을 빼세요, 여러분. 촘촘하게 힘 빼시고 한 번 더 색을 올려주면서 제일 연한 피랍으로 전체적으로 공간을 메꿔줄 건데, 이때는 여러 방향으로 이렇게 색을 올려줄 거예요. 직물을 짤 때도 방향을 여러 방향으로 올려야지 쫀쫀해 보이잖아요, 여러분. 그 효과를 내는 거거든요. 자, 요렇게 힘을 빼고 한 번 더 여러 방향으로 올리시게 되면은 여기서 여러분들이 의문을 가지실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지금까지 흐르는 방향 잘 잡아갖고 했는데 잡아놓은 흐르는 방향이 사라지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잖아요, 여러분. <laughs> 안 사라집니다. 베이스와 중간색 때 흐르는 방향만 잘 잡아놓게 되면은 위에다가 가볍게 이렇게 올리는 거에 영향을 받지는 않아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베이스 까실 때 신경을 제일 많이 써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자, 오늘 여러분들과 이렇게 꽃잎을 하나 그려봤는데요. 식물은 다 곡선으로 이루어졌다는데 아, 곡선 좀 연습해봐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꽃잎 하나 채색해 보시게 되면은 곡선은 마스터하게 됩니다, 여러분. <laughs> 그리고 식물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잎맥이잖아요, 여러분. 그 잎맥도 꽃잎 하나를 채색해 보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공간을 비워서 잎맥을 만드는 방법도 배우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삼 강에서 배운 요 곡선을 사용해서 꽃잎 채색해보는 방법은 입문하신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저랑 계속해서 수업을 해오시던 분들도 한 번쯤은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다음 사 강 때는 종이 위에서 두세 가지의 색연필을 섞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편지꽃에 색을 올리면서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종이 위에서 색연필을 섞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